안녕하세요. 장보경 힐링타로입니다. 어, 칠월달 개띠 운세에 이어서 팔월달 개띠 운세에 가보겠습니다. 어, 팔월달 개띠분들은 어, 욕심을 내볼 수 있는 달인데 어, 성취되게끔 어, 기도하시고 노력해보시는 달로 한번 보내보십시오. 자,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는 어떻게 말하나 한 장 뽑겠습니다. 그 조언 심볼로는 어떻게 팔월달 개띠분들 말하나 한 장 뽑겠습니다. 심리 나무 오라클 타로는 어, 어떻게 팔월달 개띠분들 말하나 한 장 뽑겠습니다. 어, 이거 그냥 가야겠네요. 자, 심리, 어, 심리 건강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는 어떻게 개띠분들 말하나 한 장 뽑았습니다. 그리고 명상 오쇼제는 팔월달 개띠분들 어떻게 명상하라는지 한 장 뽑았습니다. 그리고 팔월달 개띠분들 어, 힐링 컬러, 어떤 컬러로 어, 팔월달 힐링 컬러로 보내보시고, 어, 힐링 에너지 어떤 게, 어떤 거에 힐링 에너지로 나올지 한 장 뽑았습니다. 자, 이렇게 자, 봐보겠습니다. 팔월달 개띠분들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는 어떻게 말하나 뽑았습니다. 어, 어, 컵, 컵 나이트가 나왔죠. 자, 컵 나이트는 어, 프로포즈를 받, 프로포즈 하러 가는 거죠. 이 친구는 굉장히 성실해서 이제 신이, 신뢰도 있고 해서 뭔지 모르지만 프로포즈 하든지 내가 어떤 걸 청구할 수도 있지, 있든가 내가 어, 콜을 받을 수도 있어요. 이런 거 프로포즈, 어떤 콜, 어, 괜찮은 믿을 만한 곳에서 나를 프로포즈 할지 뭔가 어, 같이 일해보자든가 같이 어, 이런, 이런 거 어때요? 하고 제안이, 좋은 제안이 올 걸로 보입니다. 자, 조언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조언은 자, 보겠, 볼게요. 자, 이거는 어, 비, 저 비너스예요. 비너스. 황소 자리에 이제 금성이잖아요. 황소 자리는 어, 돈방이에요. 우리가 별자리 점성술에 보면은 열두 하우스에, 열두 하우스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하우스가 이제 황소방인데 이제 어, 돈방이기도 하고 정욕이 방이기도 해요. 황소가. 그리고 비너스는 금성으로서 길성이에요. 이제 금성은 이제 좋은 쪽으로 우리가 뭐든지 이제 좋은 것도 지나, 과유불급이잖아요. 너무 좋은 것도 지나치면 안 돼서 이거는 약간 어떻게 조언으로 나왔죠. 개띠분들 팔월 달엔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금성 비너스에서 이 카드는 향락을 즐기고 노는 카드예요. 근데 이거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심리는 어떤 게 나왔나 보겠습니다. 심리는 직관이 나왔어요. 직관. 자, 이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A일까 B일까, 일, 일로 갈까 절로 갈까, 뭔가 이제 헷갈리고 어떤 게 결정을 못할 때는 나의 직관을 믿으세요. 내 직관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는 어떻게 말하는지 보겠습니다. 아, 레몬이 나왔어요. 레몬. 우리가 레몬은 굉장히 이제 횟집에 가서도 회 먹을 때 상하지 않게 레몬을 뿌리잖아. 이건 해독작용이 되거든요. 이제 레몬 독소, 이제 안 좋은 몸에 우리가 몇 년, 수십 년씩 뭐 살아와서 몸에 독이 저장될 수 있잖아요. 레몬수로 이제 그런 것도 있는데, 이, 이 카드의 키워드는 제삼자로 인해서 짜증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예를 들어 쉽게 우리가 어, 말리는, 뭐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신우가 밉다, 그런 식으로 제삼자로 인해 짜증날 수 있는 걸로도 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뭐 레몬의 상큼한 향을 톡 쏘는 향으로 뭐 힐링하셔야죠. 그리고 명상 한번 보겠습니다. 아, 명상은 이거는 과거에 집착하는 거예요. 과거. 우리가 지금 right now, 현재가 중요해요. 다가오는 미래를 향해서 가는 게 나오는데 너무 과거에 집착하지 마시라고 명상이 나왔네요. 우리가 막 우스갯소리로 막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내가 왕년에 뭐 어땠는데 왕년에 뭐다 막 예를 들어 막 이렇게 이럴 수 있어요. 이거는 과거에 집착하지 말, 말라고 나와서 right now, 지금 현재, 어, 현재에 집착하시는, 현재에 이제 열중하시는 여-, 열정을 한번 보내보십시오. 자, 컬러, 힐링 컬러는 어떤 게 나왔나 보겠습니다. 아, 컬러는 황토, 황금색이 나왔어. 이거는 이제 금전운 볼 때 이제 골드가 나오면 thank you죠. 자, 이거는 이, 이 컬러의 특징은 굉장히 좀 고집도 세고 권위주의, 남의 말 안 듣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컬러예요. 그리고 소화기 계통이 좀 소화가 좀 안 될 수도 있는 컬러거든요. 어떻게 힐링하냐면 뭐 이런 컬러로 의상이나 속옷, 소품 이런 거 입으시고, 어, 이런 어, 음식은 뭐 호박, 호박죽도 있겠네요. 이런 것도 카레라이스 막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걸로 힐링해 보는 달로, 황금색, 골드색으로, 어, 힐링해 보는 달로 보내시고, 자, 팔월달 개띠분들 힐링 에너지는 어떤 거 나왔나 보겠습니다. 어, 인내가 나왔어요. 인내, 인내. 자, 읽어보겠습니다. 현재 슬픔과 고통 속에 있다면 언젠가는 모든 것이 좋아질 거라는 희망을 갖고 인내합니다. 원하는 것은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지금은 잠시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할 뿐입니다. 인내의 시간을 통해 당신은 더욱 성숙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인내, 진짜 성질 급하면 이제 그 명, 성질 급한 사람은 이제 어 저기 돌아가신다는 말이 있잖아요. 빨리 뭔가 해결, 해결해 주기 바라고, 우리 조선 사람들은 식당에 가서도 막 빨리빨리 주세요 막 이렇게 입에 붙어 있잖아요. 이, 뭔가 인내가 나와서 인내하고 하면 좋은 일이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팔월달 개띠분들 나이트 컵이 나와서 누군가 나를 향해 뭔가 조언, 제안, 프로포즈 할 수 있는 걸로 또 나의 위치가 스카우트 제의 막 이런 걸로도 올 수 있고 어떻든 어, 제안이 오는 달로 보입니다. 네, 조언은 이제 음, 너무 이거는 향락에 너무 즐겁고 이제 노는 카드거든요. 비너스가 얼마나 아프로디테거든요. 얼마나 매력적으로 보여요. 너무 노는 것에 약간 좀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보내는 날로 보내는 달로 보내보십시오. 그리고 이럴까 저럴까 고민이 생기면 나의 직관 촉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달로 이렇게 봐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심리 아로마 이거는 레몬이 나와서 제삼자로 인해 짜증 나겠지만 어 뭐 이거는 어, 어떡하겠어요. 뭐 나의 마음을 다스리고 아까 인내가 나왔잖아요. 인내하면서 레몬의 이제 상쾌함을 이제 달래보시는 걸로, 그죠? 그리고 명상도 과거에 이제 지금은 저번 달보다 성과가 없을 수도 있지만 이달에는 과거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이달 현실에 이제 충실하는 달로 보내보십시오. 그리고 컬러도 이제 골드색 짙은 노랑, 찐노랑이 나왔잖아요. 찐노랑이 나와서 이제 이거는 이제 금전 어, 실적은 있을 걸로 보입니다. 열매, 결실을 맺는 컬러거든요. 의상 소품, 집에 뭐 타올이나 어, 이불이나 뭐 이런 이런 컬러로 이런 컬러, 어, 저 해바라기 꽃 이거 짙은 어, 컬러로 이렇게 액자 같은 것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이런 컬러로 힐링해보는 달입니다. 그리고 팔월 달은 이제 힐링 컬러는 인내로, 인, 인내로 보내보시는 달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어, 팔월 달 어, 힐링으로 보는 타로 카드 팔월 달 어, 개띠분들 이렇게 타로 카드로 팔월 달 어, 힐링 카드 타로 운세 한번 봐, 봐드렸습니다. 항상 몸 아프지 마시고 좋은 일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